을 하신다는 거죠?
아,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뒤에.
아, 이게 지금, 지금도
아니, 저기 한번 봐봤어.
거의 딱 일치하네요.
어, 일치하지?
예. 약간 좀 기울기만 좀 있고요. 지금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면에서 봤을 때 왼쪽으로 좀 기운 상태거든요. 이게 지금 딱 보면 저 위에를 쳐가지고 안쪽으로 조금 넣어야 될 상황이네요.
넣어야 되지?
예, 지금 이쪽은 끝이어가지고 이쪽으로 쳐가지고 뺄 수는 없으니까 저쪽을 때려가지고 오른쪽으로 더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아니야, 지금 이거 저, 저, 약간, 약간만, 요, 요만큼만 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끝이에요.
응.
바닥, 바닥으로 나오잖아요. 빼꼼.
이걸 좀 쳐야 되겠어.
예, 그러니까 저 위에를 쳐가지고 이제 거기서 왼쪽으로 조금 옮겨야 돼.
어. 어, 그렇게. 위로, 위로 쳐. 그럼 내가 밑에서 저기를 해가지고 수증기를 넣어서 수평 레벨을 봐, 봐, 보일 테니까.
예, 예. 이거 지금 망치 써도 돼요? 아직 굳, 굳진 않았.
아직 안, 안 돼, 붙어야지. 조금 있으면 더 붙어질 거야.
음.
야, 저녁 먹으러 가자, 우리.
예?
저녁은 사실 내가 살게.
아이, 아이, 그 일 시킨 사람이 사야죠.
뭘 시키냐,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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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시키냐. <laughs> 나는 맨날 탱자탱자 거리고 있는데. <laughs> 응? 탱자탱자 거리고 있잖아.
아, 오늘 작품 만드셨잖아요. 혼자 다 하셨네.
이거를
예.
이쪽으로 조금 치고, 이쪽으로 조금 쳐야 돼.
저기 위에를 보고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여기,
아, 글쎄, 위에를, 위에를 보고 하면, 자, 봐.
예.
이렇게 됐잖아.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위에를 이쪽으로 한번 때려야 돼, 이쪽으로.
이게, 이게, 아,
조금. 이쪽으로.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봐봐. 이쪽으로 좀 쳐야 돼. 이쪽 치고, 이쪽 치고. 위에, 위에를. 이걸 치고, 이거.
예, 예,
응? 그래가지고 조금씩 쳐봐.
예, 알겠,
지금 올라가지 말고 좀 쉬었다. 쉬었다.
오늘의, 오늘의 작품이네요.
응?
오늘의 작품.
아, 이거, 이게, 이게 힘들었어. 이 바닥, 저거, 저거, 저거 뭐야.
바닥 가는 거예요.
저, 저 뭐야? 어.
이걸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거 이 가운데 용접만 하면, 그리고 저기에 또 빠찌 돼가지고, 빠찌 돼가지고 목재 딱 고정을 시키면 단단.
예. 예. 아, 걷다가 빠찌를 낸다고요?
어, 그렇게 해야지. 지금 될 데가 없잖아. 지금 고정할 데가 없잖아, 목재를.
그 볼트를 박아버리면 편할 텐데요.
뭘 또, 아, 글쎄, 목, 볼트를 박을 빠지가 없잖아. 전기 좀 넣어줘.
아, 예.